보게 된 맹인과 바리새인들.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아, 보나이다 하니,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는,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이에 맹이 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이니이다 하니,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너 시험을 당해 범죄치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쳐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잘 이기는 자는 상 주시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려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눈뜬 사람과 눈먼 사람. 눈뜬 사람은 점점 담대히 예수님을 증언하지만 바리새인들은 눈앞에 선 증거를 보고도 예수님을 믿지 않기 위해 안가림을 쓰는 영적 시각 장애인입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날 때부터 볼 수 없던 사람이 회복된 기적, 목소리만 들었고 보게 되었을 땐 사라져버린 예수라는 이의 정체, 진흙을 눈에 바르고 실로암에서 씻게 한 치료 절차에 대한 백성들의 질문들 앞에서 바리새인들은 오로지 안식일 규정에만 주목합니다. 바리새파의 규율 안에서 안식일 위반 조항으로 명시된 눈에 연고를 바르는 행위, 흙과 물을 섞어 반죽을 하는 행위, 생명의 위급한 경우를 제외한 질병에 개입하여 치료하는 행위를 지목하여 예수님을 안식일을 어긴 죄인으로 예수님의 기적을 하나님에게서 오지 않은 것으로 규정합니다. 바리새인들 안에서까지 죄인이라면 어떻게 선천적인 장애마저 치료하는 기적을 일으키겠는가 하는 반론이 생길 정도로 눈이 회복된 사람이 표적으로서 너무도 생생히 눈앞에 서 있으므로 결국 그들은 믿고 싶지 않은 것을 믿지 않기 위해 눈 뜬 자의 부모까지 찾아갑니다. 진리 앞에서 기득권을 보장하던 신념 체계가 무너질까 두려워 자기 기만과 자기 체면과 자기 정당화로 스스로 눈을 가린 그들이야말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영적인 시각 장애인들입니다. 예수님의 말을 앵무새처럼 반복하던 눈뜬 자가 이제는 자기 말로 예수님의 행적을 증언합니다. 예수님을 예수로 하는 그 사람이라고 부르더니 이제는 선지자로 부르고 있습니다. 안식일을 어긴 죄인이고 하나님에게서 온 자가 아니라는 바리새인의 주장을 면전에서 반박하는 위험한 발언이기에 더욱 빛이 납니다.
그는 눈만 뜬 것이 아니라 영혼의 눈도 열려 혹독한 대가를 감수하고라도 눈뜨게 하신 분을 증언하는 제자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에 답하려면 누가에 답해야 하고 결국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시인해야 합니다. 눈뜬 사람의 부모는 예수님이 아들의 눈을 뜨게 한 것을 알면서도 출교 당할까 두려워 아들이 날 때부터 볼 수 없었다는 사실만 확인해 줍니다. 그들에게 예수는 치유자일 뿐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서 시인하고 따라야 할 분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기도, 제 눈을 뜨게 하신 주님, 저를 살리신 주님을 온 삶으로 시인하게 하소서.